안녕하십니까, 박상후입니다. 8월 23일 홍콩 시위의 한 장면입니다. 스마트 가로등이 넘어가자 시민들이 환호성을 지릅니다. 마치 미군이 이라크를 점령한 뒤 시민들이 사담 후세인의 동상을 쓰러뜨릴 때와 흡사합니다. 오후 4시에 시위대가 스마트 가로등을 쓰러뜨리고 전기톱으로 중간 부분을 절단합니다. 그리고 쓰러진 가로등에 6글자를 붙입니다. 거절, 극권, 감공. 즉 극단 권력의 감시를 거절한다는 의미입니다. 이 가로등은 홍콩 시민이 낸 거액의 세금을 들여 설치한 것인데 중국의 스마트 시티 계획인 천망 공정의 일환입니다. 안면 식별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는 겁니다. 이는 소셜 크레딧 시스템의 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2009년부터 중국 정부가 장수성을 필두로 전국에 설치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개인의 사소한 일상 하나하나를 모두 기록으로 남겨 점수를 매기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 소셜 크레딧 시스템은 2014년부터 부분적으로 시행됐습니다. 거리에는 신분을 바로 확인할 수 있는 안면 인식 프로그램이 깔리기 시작했고 또 빠짐없이 빅데이터로 수집됩니다. 홍콩에는 2017년부터 도입되기 시작했습니다. 스마트 시티 구축을 명목으로 홍콩 공항부터 안면 인식과 스마트 입출국 시스템이 도입됐습니다. 홍콩을 그 주변에 주하이, 선전, 그레이터 베이 에리어와 통합시키는 큰 계획의 일환입니다. 홍콩을 대만구에 포함시켜 중국에 통합시키는 작업입니다. 스마트 가로등에는 레이더와 여러 대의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어 사람과 교통의 흐름을 모두 모니터합니다. 물론 홍콩의 복잡한 교통 상황을 제어한다는 일견 긍정적인 목적도 있지만 시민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는 기능도 주목해야 합니다. 여기서 수집된 빅데이터는 록마자우에 있는 홍콩 창신과기원에 모아진 뒤 중국 대륙으로 바로 넘어갑니다. 스마트 가로등에 장착된 안면인식 시스템은 시민들의 움직임을 포착해 누가 어느 시간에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모두 데이터화합니다. 요즘 같은 민감한 시기에 홍콩인들의 프라이버시는 완전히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스마트 가로등이 공포스러운 이유입니다. 과학기술이 인류에게 마냥 편리함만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닙니다. RFID, Radio Frequency Identification, 흔히 전자태그라고도 하는 기술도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파수를 이용해 사물이나 사람의 움직임을 식별하는 기술이죠. 신분증과 모바일폰에 칩을 심어 일상생활의 여러 부분에서 활용합니다.
RFID로 모든 상거래를 하니 편리할 수도 있습니다. 교통카드로도 사용되죠. 홍콩의 교통카드로는 팔달통이라는 게 있습니다. 홍콩 지하철을 타는데 사용되는데 한 달 전 홍콩 시민들은 팔달통 사용을 거부하고 현금으로만 결제하는 운동을 벌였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시위 장소로 이동하는데 자칫 신분이 노출될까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영국의 시스템에서 오랫동안 자유와 민주를 향유했던 홍콩 시민들은 중국의 빅브라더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추진하는 스마트시티와 5G 기술은 시민의 행복을 위해서가 아니라 시민들을 통제하는 수단이기 때문입니다. 편리함으로 위장된 강요된 법치로 공산당에 맹목적으로 충성하는 시민들을 만들어내는 수단이 중국 공산당의 스마트시티 5G입니다. 홍콩 시민들은 중국의 빅브라더 시스템에 명확한 거부 의사를 보이고 있습니다. 홍콩 거리에 촘촘하게 설치된 스마트 가로등은 모든 개인들이 어디서 어떤 거래를 하고 그들의 동선을 모두 파악해 어떤 행위를 하는지를 모두 포착해 공산당에 충성하는 인간형인지 점수를 매기기 때문입니다. 천망, 스카이넷이라 불리는 중국 공산당의 인류 감시 시스템은 전 세계로 촉수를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타이완에서도 중국산 CCTV가 설치된 것으로 드러나 발칵 뒤집어지기도 했습니다. 세계 곳곳에 수출돼 설치된 중국의 스마트 시티 시스템은 빅데이터를 수집하고 있고 이는 중국으로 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국민을 감시하고 소수민족을 탄압하는 중국이 첨단 과학기술을 이용하는 목적은 너무나도 명백합니다. 스마트 시티의 본질이 무엇인지 우리도 제대로 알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